뉴스 퀘스천 시간에 만나요. 타임 세일.
Ready, go!
퀴즈 채널 퀘스천. 안녕하세요. 십일월 일일 월요일 뉴스 퀘스천. 뭐든지 교육위원회. 사업번창 이택 사태. 자, 같이 생각해요. 뉴스 퀘스천 시간에 만나요. 퀴즈 채널 퀘스천. 안녕하세요. 십일월 일일 월요일 뉴스 퀘스천. 뭐든지 교육위원회.
잠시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사업번창 이택 사태. 자, 같이 생각해요. 뉴스 퀘스천 시간에 만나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곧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 오늘도 제 시간에 맞춰서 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처음 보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잠깐 소개드리자면요. 요거는 그 국내 번역된 게임, 아, 퀴즈 게임 중에서 두 번째로 국내에서 오래 돌아갔던 게임입니다. 퀴즈 펀치 시리즈가 첫 번째였고, 이게 두 번째, 그리고 옛날에 나왔던 그 뭐지? 퀴즈 올림픽인가? 그게 세 번째로 알고 있어요. 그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한글 번역된 퀴즈 게임들이 꽤 많이 돌아갔었는데 생각, 생각보다 오랫동안 돌아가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게임은 매직 소드 speedrun으로 진행할 거고요. 세 번째는 마하브레이커즈의 또 다른 캐릭터로 진행, 마지막에 수리 완료된 워트란 트루퍼즈까지 해서 일단 네 개를 준비했고요. 아마 네 개 다 돌리면은 목표 시간인 두 시간 반은 넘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예비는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사업 번창 이택 사택. 자, 같이 생각해요.
아, 그거 두 개 둘 다 갖고 있는데요.
뉴스 퀘스천 시간에 만나요.
뭐지? 울트라 챔피언하고 합정호 갖고 있고, 지금 유일하게 안 갖고 있는 게 퀴즈 삼육오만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할 때마다 빌려서 하는데 걔네들은 여기에서 일 년 이상 돌리지 못했어요.
채널 퀘스천.
<laughs> 국내에서. 일단 원코인은 꿈도 못 꾸니까 동전 좀 많이 넣고 시작하죠. 네, 수리는 끝났는데 그 부분에서 넘어가는 거는 다시 또 기도를 해야 될 거예요.
퀘스천.
이거 엠엘 돌아갑니다. 영 점 이육일인가 거기서부터 지원되는 걸 알고 있어요. 음, 모르는데? 에이, 대충 찍자. 원본도 똑같아요. 이건 원본도 같은 제목입니다. 아, 이렇게 어려운 것만 나와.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퀴즈 게임 중에서 한글 더브된 게 몇 개 있지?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아, 울트라 챔피언은 되어 있긴 한데 걔는 그 효과가 약간 안 되는 게 있고요. 그거 이외에는 있나? 아, 퀴즈 올림픽은 된다. 예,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요, 이런, 이런 류의 게임들 기판은요, 당시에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별반 관심을 갖지 않았긴 했는데요. 아마 이제 와서 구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겁니다.
뭐든지 교육위원회.
저도 당시에는 전혀 관심 갖지 않았다가, 어, 얼마 전부터 이런 게임들이 귀하다는 걸 눈치채고, 예, 구하기 시작했어요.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흑색이겠지?
굉장히 잘하셨어요. 럭키.
뭐 옛날 기판 게임이기 때문에요. 문제 숫자 자체는 요즘 나온 네트워크 게임 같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작정하고 반복해서 학습하게 되면은 어쨌든 클리어는 가능할 거예요.
뭐든지 교육위원회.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미터겠죠, 이거?
빨리 하세요.
아, 당연히 터지죠. <laughs> 그 원코인이 안 된다니까. 퀴즈 펀치하고 달리 이거는 실력으로 하기 힘들어요, 저는. 퀴즈 펀치는 실력으로 되는데 눈썰미만 좋으면 되니까. 아, 국민학교 문제 아닙니다, 이거. 네, 암만 봐도 국민학교 문제가 아니야, 이거.
오, 사, 이, 일.
이 번이겠지.
문제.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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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사, 삼, 이.
네, 누가 봐도 국민학교 문제 아닙니다.
축하합니다.
월광은 교향곡이 아니잖아요.
결과 발표. 굉장히 잘하셨어요.
이거는 뭐 그냥 편하게 코인 뽑아가면서 즐겁게 하는 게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이클론을 멈춰주세요.
그러니까 옛날 기준에 맞춰서 문제들이 얼마나 황당하게 나오는가, 그거 보면서 즐기는 게 목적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교육위원회.
아, 몰라. 일단 음악을 바꿔야 되니까. 뭐 프랑스어니까 프랑스겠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 그 퀴즈 아카데미에는요, 그 원작이 있고요. <laughs> 원작을 아주 훌륭하게 잘 베꼈어요.
사이클론을 멈춰주세요.
그래서 이런 퀴즈 게임류의 하이스코어는요, 저런 패턴이 필수입니다. 아마 설명이 있었을 거예요.
뭐든지 교육위원회.
이거 힘점을 배웠는데 역점 나오네? 저는 이거 힘점을 배웠는데 힘점, 작용점하고 뭐였죠? 받침점이었나? 잠깐만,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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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삼 번이다. 그러니까 당시 언어를 알아야 되고. 여러분이니까 북극성이 아니겠지. 아, 그럴 거예요. 일본어의 역점을 그대로 번역한 것 같아요.
사이클론을 멈춰주세요.
근데 그런 거 즐기려고 하는 거예요. 옛날 게임은. 그 당시 언어 수준을 알 수 있으니까요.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 몰라. 찍어. 이건 데미모 맞는데 날려야지. 어, 토요타겠죠? 그렇지. 아, 저거 뭐 때문에 기억나냐면요. 그 세가렐리 때문에. 세가렐리 때문에 기억났습니다.
사이클론을 멈춰주세요.
음, 이걸로 가자.
뭐든지 교육위원회.
그란 투리스모는 하다 보면은, 네, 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차량들 다 알게 되잖아요. 같은 점, 답 같은데 이거는? 맞네. 아, 나 이거 몰라. 이거는 화성이니까 일단 얘는 날리고, 이거 폭격, 폭격기겠죠? 네, 영화의 조예가 깊지 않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그쵸, 다 외우게 돼 있어요. 하다 보면은. 아, 이거, 이거 재밌어요. 이거 재밌어. 이 복원 지역 진짜 재밌어요. 도저히 중학교 수준에서 나올 수 없을 것들이 나옵니다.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 번이겠죠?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정상적이 나오지? 이런 거 아닌데?
빨리 하세요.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정상적인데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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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문제.
이거는 호스피스인데 일단 얘는 날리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정상적이잖아요. 답들이 이거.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잠깐만요. 이거 다 날려버릴게요. 너무 정상적인 것만 나와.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정상적인 것만 나와. 이상하게 나와야 되는데.
빨리 하세요. 문제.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하세요.
이게 좀 약한 수준이고요. 이건 좀 약한 수준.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빨리 하세요.
아, 이것도 정상적인데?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한 다섯 문제만 더 돌려볼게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것도 아닌데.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자, 앞으로 세 문제만 더.
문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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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게 나와야지. <laughs> 이런 게 나와야지. 여섯 개 문제 중에서.
빨리 하세요.
드디어 하나 나왔고요. 음. 그것도 약한 수준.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요건 순한 맛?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정상적이잖아, 이건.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아, 이것도 너무 정상적인데. 아, 이런 거 나오지 말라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아, 너무 정상적이야, 진짜. 넘어가자.
잘하셨어요.
이 복원체육 항목에서는요, 진짜 오만 가지 희한한 것들이 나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건 타임 트라이얼을 잘못 번역했고요. 어, 나 누군지 몰라.
문제.
미치겠네.
문제.
야, 나 미치겠다, 정말. 아, 너무 모른다.
문제.
이건 아무거나.
문제. 문제.
망했다. 추가 시험을 보겠군요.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추가 시험 해줘야지.
문제.
이거는 엘에이겠죠? 어? 뉴욕이네? 틀린 거 찍었는데?
맞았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결과 발표.
아무튼 이 게임은요, 지금 나오는 맘에서 돌릴 수 있습니다. 한글판으로. 아, 그러네. 이거 맞네요.
보너스 게임.
뭐 보충 될 때까지 그, 뭐 추가 시험 나오니까요. 별 상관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육위원회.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어렵다. 말이 옛날 말이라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머리 산호 같은데?
빨리 하세요.
네, 콜라주야, 콜라주. 콜라주인데 옛날 말로 알아야 돼요. 그래도 마찬가지.
생각하고 빨리 하세요.
레플리카인데 잘 봐야 돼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내가 모르는 건 하나밖에 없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아, 죽겠다 정말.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그건 또 뭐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헷갈려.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잘하셨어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식 단어 안 씁니다.
사이클론을 멈춰주세요. 뭐든지 교육위원회.
방금 설명 나왔죠? 맞추면 천재.
문제.
일, 이 번일 리는 없고요. 당연히 일, 이 번일 리가 없어요.
맞았다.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유럽 모시, 모시겠는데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헷갈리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이번 주 유명한 나라 중에 하나라서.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야야야야야. 저게 뭐야, 저게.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 번이겠죠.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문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자 하나 다르죠? 딱 하나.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잘하셨어요.
사이클론을 멈췄. 럭키.
아유, 캐릭터를 줘야지.
사이클론을 멈췄.
아유, 졸업하기 힘드네. 네, 안녕하세요.
뭐든지 교육위원회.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연습 많이 해서 문제를 다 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
이거 나타나면은 그런 거죠? 나타나면은 모두가 다 벌벌 떠는 거.
문제.
아, 너무 어렵다.
문제.
이게 잘 모르는데, 이거.
문제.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이렇게 어려운 걸 내다니.
사이클론을 멈췄.
아, 그림 퀴즈 이거 초난해한데 이거.
문제.
네, 초난해한 문제인데. 너무너무 어렵죠?
문제.
아, 혼자 하고 있어요, 혼자. 뭐 맞겠지 뭐. 뭐 중력의 법칙이니까 맞겠지.
맞았다. 축하합니다.
현재 이인용은요, 보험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 틀렸을 때.
결과 발표. 굉장히 잘하셨어요.
작년에 어디 갔었더라? 작년에 전문대 갔었나? 그러면은 이 번으로 가죠. 아니, 원래 고전게임 다 꼼수로 하는 거예요. 고전게임에 꼼수가 있으면은 그 꼼수를 철저하게 이용하는 게 맞는 겁니다.
문제.
이거는 스위스일 테니까 삼 번. 제네바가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제네바가 아닙니다.
맞았다.
주네브라고 읽어야 돼.
사이클론을 멈췄습니다. 뭐든지 교육위원회.
몰라. 찍읍시다. 진짜 몰라. 어? 어? 어, 서자 그문 날렸어? 일단 손이니까 얘 날리고. 아, 저 크리스마스 이브인 줄 알았는데? 어, 어렵다. 진짜 어렵다. 사 번, 사 번 갑시다. 이거 애들한테 쓰면 진짜 못 맞춘다, 이거.